자기 전에 꿀 한 스푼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작은 한 스푼이 몸의 회복력을 끌어올리고 세포를 활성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꿀은 수천 년 전부터 썩지 않고 보관이 가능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죠. 심지어 고대 이집트 무덤에서도 먹을 수 있는 상태로 발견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 귀한 꿀 한 킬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벌들은 수백만 송이의 꽃을 오가며 채집을 해야 해요. 그 과정에서 꿀벌의 효소가 섞이고 꽃의 영양 성분이 더해지면서 비타민과 미네랄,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간 자연 그대로의 건강식품으로 완성되는 거죠. 특히 꿀에는 엽산과 비타민C 그리고 두뇌에 중요한 콜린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신경 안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상처 부위에 꿀을 바르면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몸이 지치거나 기력이 떨어졌을 땐 잠들기 1시간 전에 꿀 한 스푼 드시면 체력 회복과 숙면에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옛날부터 꿀을 꾸준히 드신 분들 중에 오래 건강하게 사신 분들이 많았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꿀은 보약처럼 여겨졌고 한의학에서도 진정과 통증 완화에 활용해 왔습니다. 또 피부를 맑고 윤기 있게 해주는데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처럼 꿀은 그냥 단 음식이 아니라 몸 전체를 회복시키는 천연 회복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꿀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음식 그리고 건강한 꿀을 고르는 팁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도 부탁드릴게요. 검증된 건강정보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꿀의 첫 번째 효능은 항암작용과 소화기 건강입니다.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고생하신다면 자기 전 꿀 한 스푼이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밤꿀은 염증 유발 물질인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해 위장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은 밤꿀의 항산화 성분이 위암세포의 성장을 막고 세포 사멸을 유도한다고 발표했죠. 아카시아 꿀 역시 항균 효과가 뛰어나 위암과 관련된 헬리코박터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균을 제거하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처럼 꿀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암을 포함한 여러 암세포의 성장과 확산을 막는 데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여러 논문과 학술지를 통해 밝혀졌어요. 또한 꿀은 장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꿀 속 올리고당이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설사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프리바이오틱 성분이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어 균형을 유지하는 데 작용하면서 결과적으로 면역력 강화에도 연결됩니다. 이처럼 꿀은 항암 효과뿐 아니라 위장 보호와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천연 건강식품입니다. 꿀의 두 번째 효능은 구강 건강입니다.
꿀은 단맛이 강한데도 치아 건강에 해롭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부 연구에서는 꿀을 먹은 후에도 양치가 반드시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구강 내 세균 활동을 억제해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구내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입안에 꿀을 바르면 염증이 가라앉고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처럼 꿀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항균 성분이 함께 들어있어 입안에 존재하는 진균과 세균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입냄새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자기 전에 꿀을 한 스푼 섭취하면 입속 세균이 줄어들어 아침에 나는 불쾌한 냄새가 개선될 수 있어요. 특히 마누카 꿀이 구강 내 병원균 성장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꿀이 구강 내 유해균의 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과학적 근거이기도 하죠. 따라서 꿀은 단순히 단맛을 내는 식품이 아니라 구내염 완화와 입냄새 개선 그리고 구강 내 세균 조절에 이로운 천연 항균 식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꿀의 세 번째 효능은 당뇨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단맛이 나는 음식은 대부분 당뇨에 해롭다고 생각하지만 꿀은 정제된 설탕과는 다릅니다. 천연에서 얻은 자연 당분으로 몸에 해를 주기보단 오히려 이로운 작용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꿀의 혈당 지수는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대체로 45에서 64 사이로 낮은 편이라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당뇨가 있는 분들도 적절히 섭취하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꿀은 약 70%가 포도당과 과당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 30%에는 비타민, 미네랄, 수분이 포함돼 있어 단순 당류보다 훨씬 영양가가 높습니다. 설탕은 분자가 커서 소화 과정에서 분해돼야 흡수되지만 꿀은 이미 단당류 상태라 바로 흡수돼 빠르게 에너지원으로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꿀을 먹고 나면 피로가 빠르게 해소되고 기운이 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또 꿀은 인슐린을 과도하게 자극하지 않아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물론 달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하고 하루에 한 스푼 정도로 제한하면서 다른 단 음식 섭취는 줄이는 게 좋아요. 약용식품 전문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꿀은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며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이처럼 꿀은 당 조절과 에너지 보충에 이로운 천연 건강식품으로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꿀의 네 번째 효능은 혈관 건강입니다. 꿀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혈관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꿀에 들어있는 폴리페놀과 항산화 물질이 혈중 지질 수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심장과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이러한 작용 덕분에 꿀은 동맥경화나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꿀의 항염 작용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문제를 줄여주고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도 하죠. 심혈관 질환은 나이가 들수록 발병 위험이 높아지는데 평소 꿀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런 위험 요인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달콤한 꿀 한 스푼이 심장과 혈관을 보호하는 천연 영양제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꿀의 다섯 번째 효능은 면역력 강화입니다. 꿀은 몸의 방어력을 키워주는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는 자연의 선물이에요. 꿀 속에는 비타민C를 비롯해 아연, 셀레늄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감기나 외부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꿀의 항균 성분과 항산화 작용이 바이러스의 활동을 억제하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그중 아연과 셀레늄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면역력이 약해지면 작은 감기부터 시작해 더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꿀을 활용해 매일 면역력을 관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꿀을 먹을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꿀을 뜰 때 어떤 숟가락으로 덜어 드시나요? 새로 된 숟가락을 사용하면 산화가 촉진될 수 있습니다. 철과 같은 금속이 꿀의 성분과 반응하여 색과 맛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부터 쇠 숟가락보다 나무나 플라스틱으로 된 것으로 사용해 보세요. 또 침이나 물기가 묻은 도구를 사용하면 꿀이 변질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고요. 꿀은 어린이 건강에도 여러모로 이롭습니다. 혈액을 건강하게 해주고 성장에 좋은 영향을 주며 기침이나 설사 같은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연령에 따라 섭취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만 1세 미만의 아기에게는 꿀을 절대 먹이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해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를 포함한 여러 보건기관에서도 1살 전 아기의 꿀 섭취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꿀에 드물게 들어있는 보툴리눔 포자 때문인데요. 이 포자는 성인에게는 무해하지만 아기의 장은 아직 면역 체계가 충분히 발달되지 않아 장내에서 이 포자가 독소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심각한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어 반드시 피해야 하는 식품으로 분류돼 있죠. 만 1세 이상 어린이라면 하루 한 큰술 정도의 꿀 섭취는 도움이 될 수 있고 성인의 경우에도 하루 한두 스푼 정도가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다만 꿀도 당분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고 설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당뇨나 혈당 관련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꿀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정을 방지하려면 보관 온도가 16도 이상인 게 좋아요. 천연 벌꿀은 온도가 낮아지면 딱딱한 결정이 생길 수 있는데 이건 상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그대로 드셔도 괜찮고 약한 불로 녹여서 드셔도 됩니다. 참고로 가짜 꿀은 이런 결정이 잘 생기지 않는다고 해요. 꿀을 고를 때는 종류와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여도 사양 벌꿀을 천연 벌꿀처럼 판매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사양 벌꿀은 벌에게 설탕물을 먹여 만든 것으로 몸에 해롭진 않지만 영양 성분은 적어 설탕 대용으로 요리에 쓰기 좋습니다. 반면 천연 벌꿀은 자연에서 채집한 꽃의 종류에 따라 영양 성분이 달라집니다. 이를 구분하려면 제품 라벨에 표시된 탄소동위원소 비율을 확인하시면 돼요. 식약처는 이 수치를 마이너스 23.5% 이하로, 양봉협회는 마이너스 22.5% 이하일 때 천연 벌꿀로 판단합니다. 보통 마이너스 25%에서 마이너스 33% 범위에 속하면 자연 그대로의 벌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연 벌꿀은 크게 일반 꿀과 숙성 꿀로 나눌 수 있어요. 일반 꿀은 벌집에서 자주, 보통 3일마다 채취한 꿀인데 이런 꿀은 수분이 많아서 묽은 상태로 채집됩니다. 그래서 유통 과정에서 열을 가해 농축시키는 공정을 거치게 되죠. 이 과정을 통해 농도가 높아지긴 하지만 그 대신 일부 영양 성분이 파괴될 수 있다는 단점도 있어요. 그래서 일반 꿀은 농축꿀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반면 숙성꿀은 벌집 안에서 15일 이상 자연적으로 숙성된 꿀로 벌이 꿀을 저장한 뒤 턱에서 나오는 효소를 이용해 천천히 꿀을 숙성시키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영양 성분이 더 살아있고 향도 깊어지는 특징이 있어요. 이보다 더 질 좋은 꿀로는 완숙꿀이 있는데 완숙꿀은 벌이 모은 꿀이 벌집 안에서 50일 이상 자연 숙성되면서 효소 작용이 충분히 일어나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 폴리페놀 함량이 더욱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면역력 향상과 피로 회복, 염증 완화, 소화 건강에 두루 도움이 되는 꿀로 알려져 있죠. 또한 꿀이 숙성되면서 pH 수치가 낮아져 약산성 상태가 되는데 이 덕분에 꿀은 자연적인 방부 효과를 가지게 되고 장기 보관에도 적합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전 세계적으로 320종이 넘는 다양한 꿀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벌이 어떤 꽃에서 꿀을 채취했느냐에 따라 맛과 향은 물론이고 건강 효능도 달라지기 때문이죠. 우리나라에서는 밤꿀, 아카시아꿀, 자주꿀, 유채꿀, 피나무꿀 등이 대표적인데 밤꿀은 진한 색을 띠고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높아 염증을 가라앉히고 위장을 보호하는 데 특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또 아카시아 꿀은 향이 은은하고 맛이 부드러우며 위암의 원인균으로 알려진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나죠. 이처럼 꿀은 채취 방식이나 숙성 기간 그리고 꽃의 종류에 따라 효능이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 꿀을 고르신다면 조금 더 비용이 들더라도 충분히 숙성된 완숙꿀을 선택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꿀은 그 자체로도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배가 되면서 보약처럼 작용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궁합 음식은 바로 따뜻한 우유입니다. 잠을 잘 못 주무시거나 불면증으로 고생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자기 전 따뜻한 우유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드셔보세요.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체내에서 세로토닌이라는 신경전달 물질로 바뀌죠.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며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또 세로토닌은 수면을 방해하는 각성 호르몬을 억제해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우유만 마셨을 때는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어요. 이때 꿀을 함께 넣어주면 흡수력을 높여줄 뿐 아니라 꿀 속에도 트립토판이 들어있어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 실제로 꿀은 세로토닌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며 우유와 함께 섭취했을 때 수면의 질이 개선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매일 밤 꿀우유 한 잔으로 숙면을 챙겨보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 음식은 바로 계피입니다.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특히 손발이 차가운 수족냉증이나 생리통, 관절통 등에 효과적인 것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아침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좋은데 여기에 꿀을 함께 넣으면 항산화 작용이 더해져 관절염 개선에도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관절염 환자 200명이 매일 아침 공복에 꿀과 계피가루를 섭취한 결과 일주일 만에 통증이 완화되었고 한 달 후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눈에 띄게 호전되었다고 보고했어요. 계피가 관절 부위의 혈류를 개선해주는 작용 덕분에 어깨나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조합입니다. 계피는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어 꿀과 함께 먹으면 건강하게 당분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되며 계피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꿀의 항염 효과를 더해 혈관 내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손발 저림이 있거나 수족냉증을 겪는 분들께 꿀과 계피 조합은 특히 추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꿀과 계피를 함께 섭취한 시니어들은 움직임이 더 민첩하고 관절 유연성이 높아졌다는 실험 결과도 있어요. 게다가 계피의 진통 효과까지 더해지면 관절이나 근육 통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죠. 계피꿀차는 따뜻하게 마시면 흡수율도 더 좋아집니다. 다만 계피는 종류와 섭취량에 따라 주의가 필요해요. 국내 유통되는 대부분의 계피는 카시아 계피로 쿠마린이라는 간독성 물질이 많이 함유돼 있어 과다 섭취 시 두통이나 위장장애 심하면 간 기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스리랑카산 실론 시나몬은 쿠마린 함량이 낮고 단맛이 은은해 차로 마시기에 적합합니다. 하루 5지 이내 섭취가 권장되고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 체질에 맞는지도 살펴보셔야 해요. 계피꿀차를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꿀과 실론 시나몬 가루를 4대1 또는 8대1 비율로 섞고 3일 정도 숙성시킨 후 따뜻한 물에 한두 스푼 희석해서 드시면 됩니다. 또는 따뜻한 물 한 컵에 꿀 한 큰술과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바로 타서 마셔도 괜찮아요. 계피에 포함된 폴리페놀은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꿀과 함께 섭취하면 항체 생성도 촉진돼 기침이나 감기 같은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심지어 커피에 실론 시나몬 가루를 약간 섞어도 풍미와 건강 효과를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이처럼 꿀은 어떤 음식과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으니 오늘 소개해드린 꿀우유 그리고 꿀계피 조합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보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세 번째로 꿀과 궁합이 좋은 식재료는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기침을 진정시키고 호흡기를 따뜻하게 해주는 데 효과가 있어요. 특히 건조하고 찬 공기로 인해 생긴 만성 기침이나 가래가 잘 생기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찬 공기가 코로 들어오면 기관지가 차가워지고 근육이 수축하면서 기침을 유발하게 되는데 이때 생강은 호흡기 주변 혈류를 촉진시키고 가래를 묽게 만들어 배출을 돕는 작용을 해줘요. 생강을 잘게 썰어 꿀에 재워두었다가 따뜻한 물에 한 스푼씩 타서 드시면 기침이나 목의 건조함이 많이 완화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생강은 체온을 높이고 신진대사를 자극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섭취 시간도 중요한데요. 아침에 드시면 몸이 따뜻해지고 하루 시작이 가벼워지는 반면 밤에 드실 경우 오히려 체온이 올라가 잠이 방해될 수 있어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늦은 시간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아요. 또 감기로 열이 나는 상황이나 평소 열이 많은 체질, 당뇨가 있는 분들은 생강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니 체질에 맞게 조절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를 좋아하신다면 생강청과 꿀을 넣은 따뜻한 생강 라떼를 만들어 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달콤하고 고소하면서도 따뜻한 이 음료는 몸을 데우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이 꿀생강 라떼는 MBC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후 입소문을 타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달콤함과 풍부한 영양을 동시에 갖춘 건강 음료로 알려져 있어요. 여기에 계피까지 더하면 효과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계피와 생강 모두 따뜻한 성질을 가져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주며 꿀과 우유의 조합은 칼슘과 트립토판의 흡수를 높여 불면증 완화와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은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무릎이 시리거나 어깨에 통증이 있는 분들께는 계피와 생강을 함께 넣은 꿀라떼가 보약처럼 작용할 수 있는 좋은 조합이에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한데 꿀 한 스푼과 생강청 한 작은 술 우유 한 컵과 계피가루 약간을 넣고 따뜻하게 데운 뒤 섞어주면 완성됩니다.
락토프리 우유를 사용하면 속이 불편한 분들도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 이 라떼는 특히 아침에 드셨을 때 체온과 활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며 오후 늦게 드신다면 잠자기 최소 45시간 전에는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식재료는 무입니다. 무는 날씨가 추워질수록 단맛이 올라가고 영양 성분도 더욱 풍부해지는 채소인데요. 가을과 겨울철에는 인삼보다 좋다는 말도 있을 정도로 기관지 건강에 탁월한 식품이에요. 기온이 떨어지면 감기로 인한 기침이나 목 통증, 가래가 심해지며 폐 기능도 약해지기 쉬운데 이때 무와 꿀을 함께 드시면 호흡기를 진정시키고 폐를 촉촉하게 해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가래가 많은 경우 바이러스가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에 기관지 관리가 더욱 중요하죠. 무의 매운맛은 시니그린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이 성분은 염증을 줄여주고 기관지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항염작용을 해요. 또 가래를 묽게 해줘서 기침과 목막힘을 완화해줍니다. 무에는 비타민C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비타민C는 꿀과 함께 섭취했을 때 면역력 증진 효과가 더욱 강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무와 꿀은 함께 말려 차로 마시거나 무를 껍질째 썰어 꿀에 재워 숙성시켜 먹는 방법이 좋아요. 특히 무 껍질에는 비타민C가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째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꿀청을 만드는 방법은 깨끗이 씻은 무를 껍질째 잘게 채 썰어 꿀을 무가 잠기도록 부어준 뒤 상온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무꿀청은 기침을 가라앉히고 가래 제거와 함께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천연 보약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마늘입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기침이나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때 마늘을 꿀과 함께 섭취하시면 호흡기를 진정시키고 면역력과 원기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세계적인 시사주간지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건강식품 중 하나로 탁월한 항균 작용과 면역력 강화 효과로 잘 알려져 있어요. 알싸한 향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몸속에 침투하려는 병균을 막아주고 살균력도 강해 대장균이나 곰팡이균 같은 유해 세균 제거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항염 작용을 하며 호흡기 질환의 예방과 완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밝혀졌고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도 마늘을 항암식품 1위로 선정한 바 있어요. 특히 폐암, 간암, 위암, 대장암 등 다양한 암 발생을 억제하는 데 마늘의 항산화 물질과 알리신 성분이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마늘은 향이 강하고 자극적이기 때문에 꾸준히 먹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이럴 때 꿀과 함께 드시면 자극은 줄어들고 맛은 한결 부드러워져 매일 드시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게다가 꿀 속 티아민과 마늘 속 알리신이 만나면 피로 회복에 탁월한 알리티아민이라는 성분이 생성되는데 이 알리티아민은 체내 흡수율이 2배에서 6배까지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 성분은 마늘 주사의 핵심이기도 한데요. 에너지를 많이 쓰는 운동선수나 바쁜 직장인들 사이에서 마늘 주사가 인기 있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굳이 병원까지 가지 않아도 집에서 꿀마늘을 직접 만들어 드시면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껍질을 벗긴 마늘을 깨끗이 씻어 찜기에 넣고 뚜껑을 닫아 약 10분 정도 쪄줍니다. 이렇게 찌면 매운맛이 줄어들고 단맛이 올라오며 위장 자극도 덜어져 먹기 더 편해져요. 10분 찐 뒤 불을 끄고 5분간 뜸을 들여 마늘에 남은 열이 골고루 퍼지도록 합니다. 그 다음 마늘을 식혀 수분을 닦아낸 후 소독한 밀폐용기에 담고 꿀을 마늘이 잠길 만큼 부어주면 완성입니다. 상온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맛도 더 부드러워지고 흡수도 잘 되는 꿀마늘이 완성돼요. 섭취량은 마늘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5쪽에서 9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늘을 드시고 남은 꿀은 차나 요리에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단 주의할 점도 있어요. 당뇨가 있거나 열이 많은 체질 또는 평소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지속적인 섭취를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과 꿀 모두 열을 올리는 성질이 있어 눈 충혈, 혈압 상승, 혈당 이상 반응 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꿀마늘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연구로도 입증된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효과적인 조합입니다. 꾸준히 드셔보시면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활력을 찾는 것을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분들과 함께 이 건강한 정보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